저희 일단 현장 질문 하나만 받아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네트워킹 시간을 쉬는 시간 좀 줄이더라도 그냥 보내드리기가 너무 아쉽잖아요. 여러분들이 궁금한 예, 질문, 예, 저기 예.
네, 강연해주신 내용을 들으면서 아, 나, 남자에게 삼십 대 여자가 아니라 삼십 대 남자에게 해주는 얘기라면 어땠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들었거든요. 근데 그, 예, 크게 차이를 못 느꼈었거든요.
아, 저는 똑같아요. 차이 없어요, 저는.
네.
왜냐면 제가, 제가 특수성인데 제 직업이 정말 상대적으로 이게 복인 거죠. 차별이 없어요. 똑같이 혹독하게 시키고 봐주는 거 하나도 없고. 그래서 참 그 부분에서 차별이 없거든요.
예.
그리고, 어, 저의, 저희 이제 그룹도 제가 이제 뭐 최초의 여성 씨이오, 저희 그룹 안에서 계열사가 한 삼십 개가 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메가박스 그것도 저희 계열사고, 그다음 큐티비, 뭐 그다음에 저 뭐죠? 지금 위키드 뮤지컬 그 회사도 저희 회사고 뭐 그래요. 근데 어 그렇게 많아도 대부분이 이제 임원분도 그렇고 다 남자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저 제가 얘기한 거가 특별히 여성에게만 적용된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고 제가 적은 건 거의 비슷한 기준이라고.
예, 남자들과 똑같이 하는 것도 물론 굉장히 힘이 드는 일인데 그렇다면 여자 이제 그 대기만성형의 팀장님으로서 여자만의 무기라면 그거를 전수를 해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laughs> 네. 좋은 질문을 하셨습니다. <laughs> 그, 어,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했어요. 제가 처음에 대표되고 나서도 저의 하나의 딜레마가 이제 앞에 저의 멘토가 될 만한 여성 대표가 없으셨고, 없으시고, 그다음에 이제 저, 제 뒤로는 대표가 나왔는데 후배들이에요, 저보다. 근데, 어, 그래서 제가 아, 가만 있어봐. 영업도 잘해야 되고, 어, 돈도 많이 벌어야 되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갖고 이제 우선 보니까 대표분들이 다 남자니까, 어, 보니까 막 술도 막 많이 접대하시고, 뭐 골프도 많이 치시고, 막 사우나도 같이 가시고, 그래서, 아, 그럼 나도 한번 해보자. 그래갖고 막, 막 제가 그래갖고 배둘렘이 막 넓어졌어요. 막 술도 막 제가 막 잘 마시진 않는데 술자리도 막 만들고, 막 이분하고도 마시고 <laughs> 저분하고도 마시고, 아, 골프는 못 치는데 골프라도 또 연습을 해서 뭐, 근데 그렇게 하는데 제가 이렇게 하면서 몇 번은 그렇게 했어요. 근데 아, 이게 내 스타일이 아닌데, 그리고 아, 이게 너무 몸도 부대끼고 막 힘들고, 그리고 이제 제가 즐겁게 해야 되잖아요. 그분들과도 뭔가 대화를 즐겁게 해야 되고, 근데 아, 뭐 제 스타일도 아니고서 이제 좀 그거를 한 몇 달 하다가 주변에도 제가 또 멘토링을 또 이렇게 받았는데 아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아 내가 왜 이렇게 나의 스타일을 부정하고 다른 사람들의 스타일대로 전형적인 방법으로 자꾸 이렇게 뭘 하려고 그러지? 그래서 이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제 스타일대로 해요. 뭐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좋은 공연이 있다. 요즘에 또 이 문화 이거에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사실 돈, 내 돈 주고 이거 관람 다 하기 참 비싼 공연도 많고, 저는 외국 지사장님은 어, 그분이 젊었을 때 좋아했던 팝 아티스트가 한국에 오면 저도 이제 뭐 핑계김에 또 공연도 같이 보는 거죠. 같이 이제 불러서 한 두세 명을 제가 케어할 수 있잖아요. 같이 공연도 보고, 또 요즘 좀 새로 생긴 식당이 있다. 그럼 저는 이제 점심을 좀 많이 먹는데 그런 식당을 가면 또 아, 칭찬받아요. 제가 또 나름 파워 Twitterian? 뭐 <laughs> 제 팔로워가 한 만 삼천 몇백 명? 그래가지고 이제 막 하는데 제가 이제 음식점 이런 거를 막 새로운 데를 좋아하는 거 알고 기자로서도 워낙 그런 데 취재도 많이 했고, 그러니까 저한테 다 전화하세요. 아, 윤 대표님 이번에 프랑스에서 손님이 오는데 한 식당을 추천해 주시죠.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 제가 또 쫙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그런 곳을 또 같이 먹으러도 가고, 그러니까 그냥 제 스타일대로, 예, 그리고 뭐 카톡으로 말 걸고, 뭐 제가 문자도 자주 보내고, 뭐 선물도 저는 제 스타일에 맞게, 그, 그 장점이 뭐예요? 남자보단 조금 저희가 이 소프트하잖아요. 소프트한 감성에 호소할 수 있는 그런 선물들을 제가 또 골라서 선물을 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그냥 제 스타일대로 하다 보니까 그렇게 다른 잡지사 남자 대표님 계신 데에 비해서 뭐 너무 영업력이 떨어지거나 <laughs> 너무 돈을 못 번다거나 이런 게 없이 그냥 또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여러분이 갖고 있는 여성이잖아요. 여성을 강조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진 않지만 굳이 남자의 성공 전략을 카피해서 따라하면서 내가 꼭 성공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여러분 고유의 이 특성을 살려서 어, 그런 거 있죠. 남자 직원이 있는데 동료가 있는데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일단 가족을 챙기는 사람은 다 좋아하세요. 어, 제가 책에도 썼어요. 상사의 딸이나 아들의 이름 정도는 여러분이 아시는 게 좋죠. 예를 들어서 뭐, 아, 그래서 현, 현정이가 이번에 유치원 들어가요. 어, 막 화내시던 저 부장님도 현정이 얘기하면 그냥 빵긋 웃으세요. <laughs> 그리고 정말 선물을 저 어디 출장 갔다 오셔도 상사한테 상사 선물 말고 상사 가족의 선물을 하세요.
그거 참 좋아하세요. 그리고 복도에서 지나가다 보는데 우리 회장님 무슨 어, 아드님이 뭐 했대더라 뭐 이런 얘기 듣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우리가 뭐 공식적으로 말하고 이거 웃기지만 복도에서 지나가다 회장님 아드님이 이번에 뭐, 뭐 상 받으셨다면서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 그 안 들으실 것 같죠? 굉장히 좋아하시면서 <laughs> 아니 글쎄 뭐 걔가 뭐 별로 잘하진 않는데 무슨 상은 받았대네 뭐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그런 게 바로 사실은 남자분들이 좀 잘 못하는 여자들이 참 이렇게 은근히 수다 떨듯이 말 한마디 건네는 거, 그런 거가 되게 생각보다 잘 되고 뭔가가 잘 안, 안 풀리는 상대가 있어요. 회사 안에서. 그러면은 그냥 한번 어, 우리 차 좀 한 잔 마실까? 아니면 나 오늘 좀 술 먹고 싶은데 술 고픈데 소주 한 잔 하자 그러고 만나서 그냥 여자친구랑 수다 떨듯이 얘기를 해보세요. 아우 나는 요즘에 그거 좀 잘해볼랬더니 왜 이렇게 힘든지, 아우 뭐 협조가 하나도 안 돼. 근데 김 대리는 왜 이렇게 사람들하고 그렇게 잘 지내? 나 좀 팁 좀 가르쳐줘봐라. 그리고 나 저기 영업부에 아, 오 과장이 나 너무 괴롭히는데 우리 좀 저기 김 대리 친하니까 내가 한번 스폰할 테니까 맥주 한번 같이 자리 좀 만들어줄래? 뭐 이런 식의. 근데 약간 그런 거 좋아해요. 아, 내가 저기 이 대리가 문제가 있는데 내가 다리를 놔줬거든요. 뭐 이 남자들은 그런 것도 좋아하더라고요. 여기 남자분도 좀 있지만. 그래서, <laughs> 그래서 그런 게 어떻게 보면은 그냥 우리가 원래 갖고 있는 약간 특성, 그 조근조근 작은 얘기 잘하고 막 이렇게 잘 챙기고 그리고 수다 떨듯이. 근데 그런 거를 제가 사실, 사실은 멘토링하는 그룹들이 몇 개 있거든요. 기업 다니는 친구들. 근데 얘기했는데 뭐 보니까 효과를 좀 보는 것 같아요. 감사 메일도 막 오고 이러는 거 보니까. 그래서 그런, 그런 방법이 생각보다 어, 잘 통해요. 괜찮아요. 예, 그래서 그냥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의 장점을 그냥 그대로 너무 직장 생활에 직장 상사, 동료 이러니까 딱 이렇게 선을 긋고 친구들하고는 막 그렇게 편하게 하면서 그런 식의 방식을 똑같이 하는 것도 제법 효과가 있어요. 예, 그런 친구들이 잘하더라고요. 회사에서도 보면.
네, 우리 여자에 대한 당당함을 가지고 여자답게 헤쳐나가면은 분명히 회사 생활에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참 핵심 체크에 <laughs> 달인이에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